어, 이십 년 가까이 해왔던 상하반기로 해왔던 것이고요.
예.
이번에는 그래도 그 전에 보면 이제 기대치가 좀 달라졌는지 이제 대법원장, 처장, 차장 이제 이런 게 워낙 많이 노출이 됐잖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영 점 오 점을 저희가 부적합자라고 판단하거든요.
영 점 오 점을.
그런데 음. 예, 그 오십 퍼센트를 그런데 오십 퍼센트로 이제 오십오 퍼센트 밑으로 나온 법원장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생각보다 이 아는 모르는 사람에 대해서 평가하기도 굉장히 두려워해요.
그렇죠.
자기가 직접 보고 경험하고 이랬던 사람에 대한 평가를 하고, 그리고 웬만하면 이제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말 아 이거는 너무 아니다라고 하지 않은 이상은 굉장히 좀 점수를 관대하게 주거든요. 저희 거기가 항상 보면은. 그래서 부적합자가 나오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해도 아 이 정도 법원장은 그래도 한 영 점 삼사 나오지 않을까, 영 점 오 정도 나오지 않을까 하는 분들도 보통 이제 칠십 퍼센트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 수치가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항상 좀 높게 나와요. 항상 저희가 보면.
음.
그런데도 이제 이십 퍼센트면 굉장한 이제 불신임인 거죠. 지귀연 부장판사의 재판을 보면서 법원 공무원이 제일 분개하고 있거든요.
아, 그렇구나.
왜냐하면 모든 대부분의 법원 공무원은 재판에 참여하게 돼 있어요.
그렇죠.
아무리 재판부가 뭐 이런저런 과를 돌더라도 법정에 무조건 다 들어가게 돼 있는데 그런 뭐 몇십 년을 재판하든 몇 년을 재판하던 그런 재판은 거의 볼 일이 없거든요.
그렇죠. 예.
그게 이제 공개가 되면서 와, 사법부가 저런가 하는 이제 신뢰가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다행히 <laughs> 이진관 부장판사의 재판을 보면서 우리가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저게 맞다, 저게 정상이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누군가가 어떤 사람이 재판을 하던, 어, 법원에서 무슨 역할을 하든지 간에 저렇게 하는 것이 신뢰받고 지지받는 거구나 라는 것을 이제 명확하게, 어, 판단할 수 있고, 그리고 뭔가가 누군가는 외부의 압력이라든지 혹시 모를 무언가에 또 떠밀려서 소신 있게 못하는 사람들이 아 저렇게 응원을 받고, 어, 소신 있게 무언가를 일을 할 수 있구나 라는 것들의 메시지를 계속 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음.
그래서 거기서 뭔가 흔들리지 않게 저희가 설문조사를 통해서라든지 성명서를 통해서라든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어떤 것이 맞는 방향이다라는 메시지를 주는 것이 저는 노동조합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저는 예를 들면 그 법정에서 난리를 쳤을 때 이제 보통 그런 거에 이제 있어서 법원장이나 이런 거에 이제 목소리를 내지 않는 게 보통이거든요.
예. 음.
그렇지만 이번에는 워낙 특 이제 사건이 컸고 중앙법원장이 목소리를 내긴 했잖아요. 대법원장은 목소리를 안 냈지만.
예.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저것도 임진관 판사가 저렇게 소신 있게 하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 지지하기 때문에 중앙법원장도 목소리를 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보통은 저희 그렇게 법원장들이 그렇게 목소리를 내거나 이런 사람들이 아니란 말이죠. 저희가 볼 때는.
음.
어, 대법원장 당연히 목소리 내고 있지 않고, 그렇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변협에도 얘기해야 된다, 이건 문제 제기해야 된다라고 목소리를 계속 내고 있고, 시민들도 마찬가지고 여론도 그렇게 만들어줘야지만 우리가 좀 이렇게 수동적이고 어, 본, 책임지지 않으려고 하는 법관들, 법원장들을 좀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음. 알겠습니다.